안녕하세요. 저거 엠블럼까지 블랙으로 튜닝하셨네요. 아, 차 진짜 관리 진짜 잘하셨네. 차 진짜 깔끔하시네. 폐차 최근에 하신 거예요?
일주일 전에 했어요.
식사는 하셨어요?
네.
일하다가 오신 거예요?
아니요, 일하다가는 아니고요. 그냥 밖에서 놀다가.
통풍도 있네?
안 시원해. BMW 특유의.
아니, 그래도 있는 게 어디예요? 좋다. 오늘 진짜 덥네요.
너무 더워요 지금. <laughs> 저는 날씨 좋아서 그래도 차 보여드리기 편하겠다 생각했는데 날이 더워서 밖에서 촬영을 하실 수 있을지.
<laughs> 차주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2010년식 535i 차주고요. 일반 직장인이고 주말에는 따로 웨딩 쪽에서 사업하시는 분 도와드리고 개인 사업도 또 추가적으로 하고 있어서 지금 3잡.
엄청 일이 많으시네요.
네.
차량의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차량은 2010년식에 나온 첫 번째 F-body 차량이고요. 3000cc 직렬 6기통 CK6라고 불리는 차량이고 키로수는 지금 73,000 정도, 연식 대비해서 되게 짧아가지고 다른 차량이랑 보다가 키로수 짧은 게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65,000에 들고 왔어요.
구매 당시 가격은 얼마 정도 됐나요?
개인 매물로 구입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1,600만 원에 가져왔습니다.
이전비나 등록비 이런 거 다 포함해서요?
그쵸, 다 포함해서.
보험료는 제외하고.
네, 보험료 제외하고.
언제 구매하신 거예요?
작년 4월에 구매했습니다.
그럼 한 1년 동안 1만 킬로 정도 타신 거네요?
그쵸, 거의 안 탔습니다.
이 차가 첫 차였던 거예요?
아니요, 그 전에는 1 시리즈 118D 모델을 탔었거든요. 엔진은 N47 모델이었는데 제가 사서 탄 건 아니고 큰아버지가 많이 운행하시다가 저한테 주셨는데 운행해보니까 BMW 차량이 너무 좋은 거예요. 1 시리즈 말고 다른 가솔린 모델도 좀 타고 싶다. 제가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디젤은 계속 타다가는 관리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솔린 모델을 찾아가지고 이거를 선택하게 됐어요.
118D 모델이 첫 차셨던 거예요?
그쵸.
BMW 5 시리즈 안에서는 다양한 모델이 있잖아요. 20D, 20i.
그쵸.
그 중에서 왜 하필 35i를 선택을 하셨나요?
저는 차를 사기 전에 다 리프트를 띄워봤거든요. 520D 차량은 두 대를 봤는데 아무래도 BMW 차량이 젊은 분들이 많이 타시다 보니까 관리가 좀 잘 안 돼 있더라고요.
조지고 막 그래가지고.
네, 엔카에서 파시는 차량들은 대부분 다 관리가 안 돼 있거나 튜닝이 돼 있어도 깔끔하게 돼 있지 않았어요. 좀 저렴하게. 이거를 제가 사면 다시 순정화하고 튜닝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 것 같고 정비도 하나도 안 돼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정비소에서 견적 같은 것도 다 물어봤는데 기본 한 100에서 150만 원 부르시더라고요. 그 차량들은 어쩔 수 없이 마음에 안 들어서가 아니고 관리가 안 돼 있어서 안 골랐어요.
5 시리즈의 모든 매물들을 전체적으로 보다가 관리가 잘 돼 있던 매물이 그냥 35i였을 뿐이다.
그쵸, 이 차량만 관리가 잘 돼 있던 거지.
만약에 다시 구매한다 하더라도 35i를 선택했을 것 같나요?
제가 그때 고려하지 않았던 게 550 모델이랑 M5 모델이었는데 오히려 그때로 돌아가면 차라리 M5를 살 것 같아요.
네. 왜죠?
차이가 없어요. 메인터넌스 그 유지 차이가 물론 기통이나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 사실 얘를 유지할 거면 M을 유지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다 똑같은 관리 상태라면.
35i가 출력이 어느 정도 되죠?
306마력.
출력이 그래도 300마력이 넘어가면 나름 고출력에 들어가잖아요. 장점 이런 게 있을까요?
도심에서 달리다 보면 순간적으로 끼어들어야 될 때가 있어요. 1차선만 막히면 잠깐 이제 좀 틀어서 2차선으로 가야 되는 때가 있는데 출력이 좀 좋다 보니까 빨리 치고 빨리 달리면서 뒷차에 민폐가 끼치지 않게 주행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좀 출력이 안 좋으면 버벅대니까 뒤에도 위험하고 저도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차량은 그게 좀 괜찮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처음에 차를 사실 때 오래된 연식의 중고 수입차를 선택을 하셨어요?
연식은 딱히 안 받고 키로수랑 관리만 본 것 같아요. 중고 수입차랑 막 오래된 연식 되게 무서워하고, 물론 저도 다 갈았지만 그래도 관리 좋은 상태의 차량 만나면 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딱히 연식은 안 봤던 것 같습니다.
연식보단 키로수 중심으로 보셨다.
네, 키로수랑 관리 상태.
다시 차를 산다 그래도 연식보단 키로수 중심으로 사실 것 같아요.
네.
118D에서 BMW에 대해 차별화되는 점이나 그런 걸 느끼셨던 게 있을까요?
제가 운행했던 경험은 렌트카밖에 없었어가지고 유지면에서는 제가 차별화는 잘 모르겠고, 운행면에서는 현대 기아차는 주행 질감이 좀 달랐어요. 엑셀 했을 때 좀 가벼운 면이 좀 있었는데 128D만 해도 엑셀에 좀 무거움이 느껴져서 무게감으로 주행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되게 매력적이다 해가지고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브랜드 자체를.
118D에서 5 시리즈로 넘어왔잖아요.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나요?
단점을 얘기하면 연비가 너무 극과 극이고요. 얘가 훨씬 더 제로백이랑 주행 면에서는 우위에 있는데 128D가 작고 엔진 자체도 그 당시 5 시리즈랑 다 똑같은 엔진이니까 이게 치고 나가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. 디젤의 토크감도 좀 있고.
118D가 조금 더 운전이 재밌다.
네, 훨씬 더 재밌었어요. 지금도 그리워서 저는 나중에 여유가 되면 118D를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매력적인 차였어요.
<laughs> 사람들이 디젤을 무시하더라고요. 뭐 뒷다리다 뭐 어쩐다, 디젤 가지고 무슨 운전의 재미를 논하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절대요. 저는 재미로만 따지면 128D가 훨씬 더 재밌어요.
535i보다?
네, 재미로만 따지면.
네.
535i는 엔진 소리가 좋아서 이 차량이 좋은 거고, 주행 질감 면에서는 솔직히 이 차량으로 막 fun driving을 즐기기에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.
어떤 부분에서 그렇죠?
무겁기도 하고 약간 좀 양카 같은 느낌이 보여요.
그 5 시리즈 카푸어다 그런 이미지?
네. 근데 118D는 양카 같은 느낌보다는 재밌어서 타는 분들도 많고 사람들이 차를 잘 모르거든요. 저거는 그냥 뭐 BMW인가 보다 하면서 이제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디젤의 그 토크감 밀어주는 게 초반에서는 아예 달라요. 가솔린은 약간 버벅대는 게 있거든요. 재미는 확실히 118D가, 그리고 연비도 더 좋고.
118D 연비는 어느 정도였어요?
도심에서 14, 고속에서는 24까지 나왔던 것 같습니다.
24요. 평균적으로는 얼마였나요?
18, 17.
그럼 지금 차는 얼마인가요?
6.3입니다.
<laughs> 혹시 트립 초기화했나요, 오늘?
아니요.
이게 누적된 기름값이 또 가솔린이 또 비싸잖아요, 디젤보다.
네, 누적된 거예요. 네, 얘는 고급유 넣어야 돼가지고.
그럼 기름값 차이가 좀 많이 나겠네요.
그렇긴 한데 그거를 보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찍히는 게 얘가 연비가 안 좋다.
118D가 상대적으로 작고 컴팩트해서 운전하기가 더 재밌다고 하셨잖아요. 이 차가 출력이 더 높은데도 그렇게 느끼셨다는 거는 차체의 밸런스나 이런 것들이 운전 재미에 중요하다고 느끼시는 걸까요?
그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긴 해요. 1 시리즈가 지금은 가솔린 모델이 나오지만 그때 당시는 비교 트림이 없었어가지고 디젤에 그 밀어주는 거랑 차체도 작으니까 순간 가속력이 되게 좋더라고요. 한국에서는 고속도로에서 막 200km, 300km 이렇게 밟진 않잖아요. 저속에서 얼마나 빠른가 그것도 좀 중요한데 걔는 모든 걸 다 갖췄던 것 같아요.
이 차를 운용하시면서 느꼈던 전체적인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?
아무래도 얘랑 비교하는 대상이 528i거든요. 528i 차주분들이 좀 부러워하시는 게 있어요. 어차피 똑같은 유지력인데 어느 정도 급이 더 위에 있다 보니까 528i 탈 거면 535i 살 걸 하시는 그런 부러운 시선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.
아,
장점. <laughs> 그것도 완전 그냥 제가 다 쳐가지고 그거 하나밖에 없어서 말씀드리는 거지 딱히 장점은 없어요.
<laughs> 음,
네.
<laughs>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거 타느니 그냥 M5 타겠다 약간 이런 그런 느낌으로.
네.
그러면 이 차의 단점도 있을까요?
연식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가져올 땐 되게 깔끔하고 상태 되게 좋았지만 어쩔 수 없이 얘도 비명을 지르더라고요. 지금 외관상으로 꾸며놓은 것도 있지만 그 정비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어요. 여기 썬루프도 모터 같은 것도 제가 교체하고 각종 하체도 다 갈아엎고 아직도 고치지 못한 고질병이 몇 개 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오래된 차라서 어쩔 수 없이 삐걱거리는 게 있구나. 제가 여러 차를 리프트를 띄워봤잖아요. 고심 끝에 고른 차이다 보니까 정이 가서 고치면서 타고 금전적인 문제 없어가지고 유지하는 거지, 일반적인 데일리 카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샀었으면 금방 팔았을 것 같다.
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.
예.
BMW 말고 다른 거는 고려 안 해보셨어요? 아, 페리된 거
K7 원래 고르려고 했는데 네, 5대 정도 봤는데 누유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고려를 안 하게 되다가 이 535i 차량은 리프트를 띄워봤는데 누유랑 하체 부속품이 너무 깨끗한 거예요.
구매하시기 전에 리프트 뛰어보신 거예요?
네, K7도 다 띄워보고 여러 개 다 띄워봤는데 얘는 해당이 안 돼서 가격도 K7보다 훨씬 저렴했고 가져오게 됐어요.
K7은 가격이 얼마였어요?
2200에서 600 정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습니다.
왜 K7을 구매하고 싶으셨어요?
아무래도 첫 차가 작은 차다 보니까 준대형 세단이 좀 타고 싶더라고요. 현대차는 못 살 것 같고 금액상으로는 기아차 중에는 K7이 제 눈에는 좀 들어와서 디자인도 좀 이쁘고 그래서 다른 차는 거의 안 보고 K7 아니면 F10 5 시리즈 둘 중에 하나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어쩌다가 첫 차부터 중고 BMW를 사게 됐어?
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중고차에 대한 거는 관심이 조금 있어서 계속 보고 있었고, 근데 차량은 이걸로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는 사실 아니야. 내가 살 때만 당시만 해도 그랜저 하이브리드도 약간 비슷한 가격.